출동해!
어?
출동하라고! 당장 출동해, 피쿠파쿠!
뭐였지? 뭔 소리지?
이거 상황극인가요?
이 몸은 펭귄 마피아 홍차다! 가서 펭귄들을 무찌르도록 해!
알겠습니다.
그렇게 피쿠파쿠는 펭귄을 잡으러 출동했다.
그렇습니다, 우리 마롱이들. 배드워즈에 아주 나쁜 펭귄들이 쳐들어왔다고 합니다.
저기, 제가 아는 사람인가요?
사칭이에요.
<laughs> 어떻게 알아보는 거지?
놀래라! 진짠 줄 알았네!
어? 피, 쿠, 파, 쿠, 다.
안되겠다 얘들아, 펭귄 가자! 오, 이게 펭귄 대침공인가 그 모드인가요? 홍차님이 엄청 어렵다고 하던데.
얘들아, 침대 지키자.
아, 여기 있다. 십 분을 버티면 승리하는 그런 게임인가 보네요. 안돼 얘들아, 펭귄이 쳐들어오잖아. <laughs> 가만히 있지마 얘들아, 가만히 있으면 안돼. 싸워 싸워. <laughs> 아니 얘들아, 싸워야 돼. 컷! 아, 근데 생각보다 펭귄이 약한데요? 펭귄이 더 강한 애가 나오나? 어, 일단 다이아를 모아야 되겠죠? 멀다. 기지하고 다이아가 꽤 멀어요. 와, 저기 펭귄들 블럭 쌓은 것 봐. 오, 펭귄 온다, 펭귄 온다, 펭귄 온다. 헛! <laughs> 못 따라오죠? <laughs> 오, 오, 이 펭귄 키가 커. 잠깐만, 얘들 다 죽었어. 우리 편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laughs> 얘들아, 살아야 돼. 도망쳐. <laughs> 어, 어, 펭귄 아프네. 근데 이 정도로 쫓아오는 거는 그렇게 큰 위협은 아니잖아요. 얘들 바본데? <laughs> 슉! 호! 어, 뭐야, 피 흡수 안 돼. 얘들 피 흡수 안 되네요. 일단은 <laughs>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아. 언제까지 쫓아오냐? 설마 나 죽을 때까지 쫓아오는 거야?
당연히 죽을 때까지 쫓아오죠.
얘들아, 나, 나 물건 좀 사자. 나, 나 블럭 사야 돼. 호이자! 아, 블럭 다 썼습니다. 지금 큰일 났습니다. 블럭이 없어요. 이걸로 일단은 풍선을 사야 되잖아요. 에메랄드 먹자고. 흐! 와. <laughs> 오, 진짜 펭귄들 너무 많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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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아이, 버그 망게임. 이야, 이번에는 엘더트리도 보이고요. 어? 저기 저 친구 벽 만들고 있어요. 어? 우리 침대 공격하러 간다. <laughs> 근데 저거 침대 어차피 막는 게 의미가 있을까?
의미가 있으니까 가서 좀 막으세요.
이야, 무슨 이렇게 성벽 같은 걸 쌓고 있어요. 오, 본격적인데?
얘들아, 벽을 만들자.
<laughs> 이 친구 벽 지열하면서 혼자 가만히 있어. <laughs>
말량사칭.
어?
<laughs> 사칭 맞아요. 아니 요새 게임 들어갈 때마다 제일 많이 듣는 소리가 말량 사칭이야. 내가 나를 사칭하고 있었던 거임. 그래도 팀원들이 열심히 하니까 다이아는 제가 구해와야겠죠? 호로로. 이거 넘어가질까? 헛! 어? 이게 되네? 기지로 일단 돌아갑시다. 친구들한테 어! 와 대박. 우리 팀 중에 한 명이 티어를 올려줬어요. 어 좋아 좋아. 이번 판 팀워크 좋아. 난 다이아 티어 올려야지. 설마 이렇게 두 번째 판만에 승리하는 건 아니겠죠? 야 저기 구멍 파고 들어온다. <laughs> 야, 와 이렇게 구멍을 파고 들어온다고? 야, 위험해 위험해. <laughs> 안전하지가 않아. 얘는 여기서 뭐하냐? <laughs> 어? 폭탄 배달이 왔다고? 이게 뭐야? 어, 어, 저기, 저기, 여기, 여기, 여기. 키 큰 펭귄 왔어. 얘들아, 이거 잡아야 돼. 뭐해? 얘들아, 잡아야 된다니까. <laughs> 왜 나만 잡고 있니? 어, 한 명이 도와주고 있긴 한데. 얘들아, 자원 먹을 때가 아니야. 잡아야 돼. <laughs> 들어오면 잡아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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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체력 없다. 체력 없다. 뛰어, 뛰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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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어, 뭐였어. 이거, 이거 기지 버려야 됩니다. 기지에서 더 이상 살아갈 수가 없어요. 계획을 하나 세워봅시다. 십 분 동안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다이아랑 에메랄드 파밍을 하는 거죠. 어, 저기 온다. 슉! 오, 오, 왜 이렇게 핑이 안 좋지? <laughs> 펭귄들이 길 깔아주니까 이건 진짜 좋다. 어, 방금 어, 폭탄 왜 떨어져요? 저거, 아, 이게 펭귄 왕이 보내는 폭탄이구나. 오, 그 와중에 우리 팀 티어 올려줬음. 야, 야. <laughs> 저 안에 사람들 다 죽겠다. 지금 너무 위험한데? 어떡하냐 이거. <laughs> 아, 안 돼, 친구야. 죽으면 안 돼. 우리 편이 한 명씩 사라지고 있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방어 올려. 지금 발전기 올릴 때가 아니야.
오케이.
이거 내가 봤을 때 기지에만 있어서는 답이 절대 없어요. 지금 아, 저 친구 에메랄드 먹으러 가네. 지금 제가 풍선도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에메랄드를 먹어야 됩니다. 펭귄들이 한 마리도 안 보이는데? 어? 이게 뭐지? 다들 어디 간 거야, 펭귄들아? <gasps> 거대 펭귄이 나왔다고 하네요. 아, 그 엄청 큰 거대 펭귄인가 보다. 먹으면서 뒤 체크. 아, 저기 오네. 키 큰 펭귄 온다. 두 발. 이쪽으로 넘어갑시다. <laughs> 펭귄 따돌렸죠? 못 따라오죠?
아, 진짜 열받게 하네.
어, 펭귄들이 더 빠르게 달리기 시작한다는데요? 펭귄들이 얼마나 빠르게 달리길래 저러는 거야? <laughs> 잠깐만, 저기 앞에 방금 펭귄, 와, 야, 뭐야, 뭐야. <laughs> 오, 왜 이렇게 빨라? 뭐였어? 오, 친구들 살아있었구나. 야, 친구들아, 나 여기서 뭐, 뭐, 펭귄이 너무 빨리 따라오는 것 같아서 무서워. 자, 살 거 사. 다 사, 다 사. 어, 어, 난 다이아 갑옷 사버렸어. <laughs> 아, 풍선 사야 되는데 다이아 갑옷을 사버렸어요. 또 에메랄드 모으러 가야 됩니다. 어, 여기 펭귄 꼈다. 이 친구 잡자. <laughs> 쏴, 쏴.
쏘지 마세요.
좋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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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와, 저거 뭐야? 왜 저렇게 커? <laughs> 아, 저기 있다간 다 죽겠다. 어, <laughs> 저렇게 큰 게 저렇게 빠른 속도로 움직인다니. 아, 근데 이게 살짝 파쿠르도 좀 재밌는 것 같은데요? 여기 파쿠르 꿀잼 맵인데? 야, 저 오른쪽에 펭귄 한 마리 덜덜 떨고 있다. 잠깐만, 속도 왜 저렇게 빠르냐고. 이거 이상한 거 아니에요? 제작자님, 이거 펭귄 속도가 이상해요. 아니, 그런데 이거 어, 입구는 있구나. 어, 좋았어. 자, 풍선 사고요. 어, 친구 한 명 <laughs> 죽어가지고 샵샵샵샵샵샵샵. <laughs> 화났나봐. 용감하게 돌진! 아, 아, 죄송합니다. 아프네요. 그러면은 이거 에메랄드 모아가지고 애들하고 싸워볼까? 우와, 저 위에 펭귄 살벌하게 오는 것 봐. 와. <laughs> 어, 진짜 난장판이다 여기. 어떡하냐 이거? 나 저기 들어가서 물건 사야 되는데. 잠깐만, 따라오지 마 얘들아. <laughs> 어, 뭐야, 나 혼자 남았어 지금. 먹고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물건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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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이겼다는데요? 어? 뭐야, 왜 이렇게 쉬워? <laughs> 뭐야, 난이도가 왜 이래? 승리! 어, 죽었다. <laughs> 대머리가 됐어.
저기요 말량님, 이러면 편집 분량이 안 나오는데요.
오, 그러면은 이번엔 펭귄한테서 도망치지 말고 펭귄을 사냥해 봅시다. 바바리안을 골라가지고 펭귄을 사정없이 때려버리는 거죠. 어, 여기 마롱이 있다.
말량형, 나 마롱이야.
<laughs> 여기 베이컨도 있는데요. <laughs>
잘 보면 럭키블럭도 있어요.
펭귄 사냥이라니 너무 설레는군요. 얘들아, 이제 우리가 펭귄을 사냥해버리는 거야. 할 수 있지?
아니야.
일단 여기서 테슬라 코일 하나 사고요. 저기다가 테슬라 코일 설치하자. 여기다 설치해주고 이제 펭귄 사냥을 시작해봅시다. 일로와! 히엇!
Why you bully me?
<laughs> 컷! 어? 게이지가 안 차는데? <laughs> 이거 어떡하냐? <laughs> 어? 어?
말량님, 뭐라도 좋으니까 분량을 만들어보세요.
어, 이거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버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바바리안 칼 게이지가 안 차요. <laughs> 어? 저거 테슬라 작동 안 하는 것 같은데? 얘 테슬라 작동 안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이야, 이렇게 막는 거 똑똑하다. 이거 한 줄만 이렇게 막아놓으니까 작은 애만 들어오네. 어, 머리 좋아 우리 팀. 오, 잘해 잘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로와 일로와. 우리 팀의 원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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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으면 죽는다. 맞으면 죽어요 저. 오, 컷. 안 돼. 우리 팀 공격하지 마. 우리 팀 공격하지 마. <laughs> 우리 팀 죽었어. 야, 어디로 도망가? 어디로 도망가는 거야? <laughs> 펭귄 얘 왜 도망가냐? 뭐야? 아, 저기 사람이 있구나. 일로와. 네 상대는 나다. 잠깐만, 도망가지 말라고. <laughs> 아이고, 펭귄 왜 저렇게 이상해? <laughs> 펭귄 무빙이 너무 이상한데요. 쟤 왜 저래?
뭐야 뭐야. 와, 갑자기 옆에서 튀어나오냐? 일로와. 컷! 아, 또 있네. <laughs> 어, 왜 이렇게 끝이 없어요 펭귄이? 덤벼 덤벼! 와, 어, 이 악물고 번지 안 당하는 것 봐. 근데 이거 뒤보면서 다니는 거 연습하기 좋겠다. 여기 있죠? 이 친구들 이렇게 가다가 뒤보고 쏘는 거야. 쏘고 또 앞으로 가고 또 쏘고 앞으로 가고 이런 거 연습하기 되게 좋은데? 어, 친구 한 명 살아있구나. 나 돌아왔어 친구야. 우리 이제 살아보자. 잠깐, 잠깐만. 어, 아, 칼이라도 업그레이드 시켜줘. 어, <laughs> 바발이 아니라 칼 업그레이드도 못해. 이게 의미가 있을까? 오, 잠깐만. 얘 뭐야? 얘 왜, 뭐, 뭔데 이거? 왜 이렇게 작아? 왜 이렇게 작고 빨라? <laughs> 와, 진짜 빠르다. 안 되겠어. 바네사 키트 흑우짓 해가지고 이거 <laughs> 바네사로 한번 잡아봅시다. 요, 스킨 괜찮은데? 잠깐만, 이거 활이 바뀌어? 오, 활까지 바뀌는 거예요? 오, 좀 이쁘다. 근데 이거 <laughs> 굳이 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좋아 좋아. 발사! 오, 잘 맞네. 좋네요. 아니 근데 세 발 쏘려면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 <laughs> 자, 잠깐만. <laughs> 야, 펭귄.
지나갑니다.
아이, 지집처럼 드나드네. 좋아 좋아. 멜로디 좋아. <laughs> 좋긴 뭐가 좋아.
어?
우리 편 터졌다. 아니 진짜 얘 왜 이렇게 체력이 많은 거야? 우리 편을 구해줘야 돼. 자, 도와주러 가자. 활 땡겨. <laughs> 너무 느려. <laughs> 어디서 나오는 거야 자꾸. <laughs> 잠시만. <laughs> 말량 컷. 새로운 아이디어인데 펭귄한테 영혼을 흡수해가지고 무한으로 빠르게 잡고 이동하고 그런 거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이번엔 사신입니다. 어, 여기 한 마리 왔다. 이 친구 잡아가지고 확인을 해보죠.
공격이다!
아니 아니 친구야, 그거 내 건데. <laughs> 내 걸 잡아버렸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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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혼이 안 생기는데요? <laughs> 어? <laughs> 어, 안 돼.
결국 흑화해버린 말량은 십 분이 지나고 나서도 한참 동안 펭귄을 농락하다가 배드워즈를 껐다고 한다.
말량님, 이제 좀 끝내주시면 안 될까요?